이사야서 사 장에서는 예루살렘 멸망 이후의 모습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이 여호와의 심판을 받으면 남자들이 거의 대부분 전사함으로 남자, 남자들이 귀해서, 귀해지자 남편 소유하기에 동분서주하는 일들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당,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그 당시 여자들은 결혼하지 않으면 수치를 당하고 또 자녀를 생산하지 않으면 수치를 당합니다. 그래서 무시를 당하게 되는데, 이렇게 자녀 생산이 가족의 융성한 세대의 그런 한 민족의 창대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함으로 인해 이런 일들이 생기고, 그리고 또 그 하나님의 심판 이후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고 그 땅의 솟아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다. 그런 모든 심판 이후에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는 모두 거룩하다 칭함을 얻게 될 것이다. 마치 노아의 홍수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물심판에서 구원받은 노아의 가정 여덟 식구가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구원받아 새로운 새싹이 되고 또 정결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구원받은 자가 정결한 자가 되고 구원받은 자가 거룩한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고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거룩하시고 또 깨끗하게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바로 그런 것이다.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삶이 정리되고 새로워지고 깨끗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아니고서는 깨끗게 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그 아래서, 십자가 아래서 모든 죄를 우리가 용서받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심판으로 모든 것이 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심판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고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 은혜를 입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자에게 결국 심판이 임하게 된 것, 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구름 기둥을 말하고요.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불기둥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셔서 초막이 있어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짓고 풍우를 피하는 숨는 곳이 되리라. 하나님의 임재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생명을 보호하고 믿음을 보호하고 그리고 성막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민족과 함께했던 것처럼 모든 천막들을 보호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면서 그들이 주어진 이 성막과 십계명의 은혜, 이 계명의 은혜가 바로 그와 같은 것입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의 모습이 깨끗하게 또 거룩하게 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런 모습이 기록됐습니다. 우리의 삶이 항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 날마다 거룩하고 날마다 우리가 깨끗하고 주님의 임재가 함께하는 우리의 생명과 믿음이 보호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사야서 사 장의 말씀을 통하여 예루살렘 멸망 이후에 예루살렘의 모습, 변한 모습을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 모두가 다 청산되고 더러움을 씻겼고 청결하게 하며 거룩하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이면 불기둥으로 성막이 하나님의 임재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한 것처럼 모든 우리의 삶에 주님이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환난과 핍박 속에서 굳건한 보호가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되었던 것을 말씀했습니다. 언제나 우리가 주님의 그 은혜 속에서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